Welcome back to my YouTube, Mottoroamauto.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파격적이고 혁신적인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 테슬라 사이버트럭 이천이십육 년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이버트럭은 단순히 새로운 전기 픽업트럭이 아니라 자동차 디자인과 기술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은 럭셔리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사이버트럭의 첫인상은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둥근 라인이나 부드러운 곡선을 완전히 배제하고 미래 우주선 같은 각진 디자인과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를 채택했습니다. 덕분에 튼튼함과 독창성을 동시에 보여주며 다른 어떤 자동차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심플한 라이트 바 디자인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극대화시키고 전체적인 차체 비율은 픽업트럭의 실용성과 에스유브이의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사이버트럭은 미니멀리즘과 첨단 기술을 결합한 인테리어 철학을 보여줍니다. 대시보드에는 거대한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를 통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버튼은 거의 사라졌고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는 더욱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차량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프리미엄 소재로 마감되었고 여유로운 공간 설계 덕분에 픽업트럭임에도 불구하고 럭셔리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편의 기능도 눈에 띄게 강화되었습니다. 무선 충전, 첨단 오디오 시스템, 전 좌석 열선과 통풍 시트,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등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오티에이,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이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 점에서 사이버트럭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진화하는 스마트 디바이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능 부분은 사이버트럭의 가장 강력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최대 팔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일 회 충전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며 강력한 듀얼 모터 또는 트라이 모터 옵션을 제공합니다. 가속 성능은 스포츠카 못지않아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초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 특유의 사륜구동 시스템과 저중심 배터리 설계 덕분에 픽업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견인 능력도 최대 육 톤 이상을 소화할 수 있어 실용성 면에서도 기존 내연기관 픽업트럭을 압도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최첨단 수준입니다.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레벨 삼 수준을 넘어서는 발전을 이루었고 자동 차선 변경, 고속도로 자동주행, 주차 보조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차체 강성은 스테인리스 스틸 아머 프레임 덕분에 탁월하며 충돌 안전성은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처럼 사이버트럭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안전과 기술을 모두 갖춘 차세대 모빌리티라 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트럭이 가지는 의미는 단순히 차량 한 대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 업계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고 픽업트럭 시장의 전통적인 강자들, 예를 들어 포드 에프 백오십이나 쉐보레 실버라도와 같은 모델들과 직접 경쟁하면서도 차별화된 아이덴티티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사이버트럭은 럭셔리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강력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미래적인 디자인을 갖춘 프리미엄 전기차로서의 위상을 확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의 비전은 사이버트럭을 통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전기차가 더 이상 타협적인 대체제가 아니라 오히려 내연기관을 능가하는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 소비자들은 픽업트럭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꾸게 되었고, 동시에 전기차 시장의 성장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이제 단순히 전기 픽업트럭이 아니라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미래적인 디자인, 그리고 럭셔리 감성을 모두 담아낸 사이버트럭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전 세계 자동차 팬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을 것입니다. 이 차가 제시하는 새로운 기준은 럭셔리와 혁신이 결합된 진정한 미래형 픽업트럭이라 할 수 있습니다.